갈라디아서 삼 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바울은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유대인들이 율법 아래 갇혔기 때문에 누구든지 율법을 지키려는 사람은 율법 아래 갇히게 된다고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필요함을 보여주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는 안내자이고 또한 교사였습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의 칭의, 즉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얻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일도, 우리가 따르는 어떤 규칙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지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 앞에서 온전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희생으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초등교사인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인들이 모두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갈라디아인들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에 약속의 족속인 아브라함의 족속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우리가 율법이나 유대인의 혈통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갈라디아인들은 바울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율법의 행위나 혈통으로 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요약해서 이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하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오늘 본문에서 엿볼 수 있는 바울의 사상을 살펴보면, 첫째, 믿음이 오기 전에 이스라엘은 율법 아래 갇혀 있었고 율법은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며 규제하고 지도해 주었지만 유업을 줄 수는 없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그와 함께 큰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셋째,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믿음을 가진 자로, 즉 세례를 받은 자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 놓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의로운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 의가 필요함을 가르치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에게 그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 율법을 사용한 후에는 이제 율법은 폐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후에는 더 이상 율법의 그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구원을 얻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지만 바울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례를 주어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심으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가르치는 초등교사처럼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희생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제 믿음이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스승이 필요하지 않고 오히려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믿음은 모든 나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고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만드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구원을 받으려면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율법이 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없다고 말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욥처럼 의로운 일을 행함으로써 의를 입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의의 선물을 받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이신 그리스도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의 영원한 상속자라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하나님의 복받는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율법은 믿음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것이고 또 초등교사일 뿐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율법을 잘 준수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을 가짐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잘 깨닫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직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수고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의로운 선물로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제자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